지금 승복을 선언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주장한 분들도 있습니다. 여야가 동시에 선언하자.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보는지 이 말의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승복이 누가 누구에게 승복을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탄핵 심판에 승복해야 될 유일한 주체는 윤석열 피청구인이에요. 이 선고 재판 결과에 대해서. 그리고 국회는 국민을 대리해서 소추했습니다. 그 국회에는 민주당만 있는 것이 아니고 조국혁신당, 국민의힘, 개혁신당 모든 정당들이 다 국회가 국민을 대리해서 소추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위에 대해서요. 그러면 이 결과에 대해서는 승복할 주체는 윤석열 대통령이고요. 그런데 승복을 지금 그 민주당이 해라, 누가 해라 이렇게 지금 국민의힘에서 주장하는 그 자체가 저는 어폐가 있다. 그러면 지금 국민이 승복을 해야 됩니까? 그리고 이 헌법재판에 대해서 승복하지 않을 국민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법치주의이기 때문에. 그런데 승복 승복 운운하는 것은 저는 또 다른 다른 의도가 있는 것인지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또 다른 의도 얘기도 하셨는데 그런 게 있다고 보십니까?
저도 솔직히 뭐 비슷한 생각입니다.
네.
근데 저는 야당들에 대해서 승복을 해라라는 얘기는 좀 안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것은 탄핵 결정이 나왔을 때 평화로운 선거 실시, 그리고 거기에 따른 평화로운 정권이 교체된다면 평화로운 정권 이양이 되느냐가 우리 헌정질서 또 민주주의 유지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탄핵 결정이 기각이나 각하가 된다면 그런 프로세스가 없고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바로 복귀하시게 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야당들이 승복하고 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야당들은 공권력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유일하게 문제되는 케이스는 헌법재판소가 탄핵 결정을 했는데, 인용을 했는데, 예컨대 상상도 하기 싫지만 최상목 권한대행이 우리는 헌법재판소 결정 못 받아들이겠어. 선고 공고하지 않는다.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복귀시키겠다. 아니면 뭐 내가 잔여 임기 동안 계속 대통령을 하겠다. 이래야만 문제가 되는 거죠. 야당의 행동이 실질적인 결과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전 최상목 권한대행 그렇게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자면 승복이라는 거는 이미 우리 모두가 한 겁니다.
네.
국회의원이 취임할 때 헌법을 준수하겠다고 선서하고 대통령은 심지어 헌법을 수호하겠다고 선서를 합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받아들이겠다라는 건 이미 저희가 모두 한 것이고요. 국민의힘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권성동 원내대표 당의 공식 입장은 승복이다. 비공식 입장은 뭡니까?
개별 의원들이 승복하지 않는 거는 그 놔둘 겁니까? 기존에 헌법재판소 가루가 될 거라고 한 서천호 의원 징계했습니까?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이 화전양면 전술을 쓰면서 겉으로는 승복한다 그러고 대다수의 내지는 과반 이상의 의원들이 승복하지 않고 거리로 달려나가는 것을 미리 단속할 책임만 있을 뿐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권성동 대표, 원내대표의 발언이 그런 측면도 있다고 볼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내부 단속 또는 뭐 자제시키는.
이건 너무 원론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의미를 담는 게 저는 크게 영향받을 만한 그런 일은 아니라고 봐요. 당연히 승복하는 거죠. 물리적으로는 다 승복하는 겁니다. 근데 천하람 의원이 야당 되시더니 너무 센 발언을 하시는데 그러면 최상목 부총리가 헌재 결정을 안 받아들이고 대선 공고를 안 한다. 저는 상상도 못한 얘기인데,
그럴 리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아예 그렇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laughs>
안 하시겠죠. 예.
하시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승복 여부에 대해서 물리적인 승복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건 당연한 거니까 심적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갖춰졌냐를 묻는 질문으로 저는 이해를 해요.
네. 네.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야당에도 승복의 의사를 묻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재판을 하더라도 원고와 피고가 있는데 재판 결과에 대해서 서로 다 불만이니까 서로 항소하고 상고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거 다 서로 뭔가 그 판결이 안 맞으니까 내가 승복하기 어려우니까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헌법재판은 단심이니까 불복할 방법이 없어요. 그냥 물리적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근데 마음속으로 그거를 승복하느냐.
원고가 야당이 아니에요.
아니, 제 얘기는
근데 제가 걱정되는 거는 승복을 공식 비공식 떠나서 무조건 승복한다고 저는 국민의힘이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국회죠.
그렇게 했어요.
그거를
<laughs>
윤석열 대통령도 했으면 좋겠어요.
실천하는 모습을 좀 보여.